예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으로 치유사역. 예, 치유사역. 자, 예수님께서는 예, 가르치는 사역, 전파하는 사역, 치유 사역을 하셨어요. Healing ministry, 힐링 사역을 하셨는데, 힐링 사역, 이 힐링 사역은 우리 예수님께서 전도하기 위해서 하신 것이지 특별한 방법은 없어요. 예, 전도하기 위해서. 오늘 보니까는 갈릴리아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렇게 다 무리라 쫓으니라 이렇게 하잖아요. 자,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오늘 이, 이 손열 치유, 이 강계 전도, 이것도 여러분들이 전도하기 위해서, 예, 전도하기 위해서, 무리를 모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, 예, 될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이, 예, 건강하기 위해서는, 예, 건강하기 위해서는 치매, 치매가 지금 현재 칠백만 명 정도가 치매, 예, 그 예비 환자라고 그래요. 앞으로 치매가 엄청나. 왜? 이 치매는 운동을 안 하고 머리를 안 쓰면은 이 치매는 오게 돼 있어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그, 어, 말씀, 주제별 말씀, 이것을 하루에 계속 한 절씩만, 한 절씩만 계속 암송하다 보면, 예, 여러분, 예, 굉장히 이 치매 예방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또 영성이 또 은혜가 넘치는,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. 자.